자, 이번 시간은 제3장 진공중의 도체계. 3장 진공중의 도체계, 도체. 첫 번째로 전위계수라는 건 나, 전위계수. 전위계수가 어떤 차원을 갖는 거냐? 우리가 전기량 Q가 뭐 전기량 Q가 CV잖아요. 그럼 V는 뭐야, V는? C분의 1 Q 이렇게 된다고. 이런 차원을 갖는 거야, 이런 차원을. 그러니까 이렇게 V1은 C1분의 1 Q1, C1 2분의 Q2, V2는 C21분의 Q1, C22분의 Q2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V1 우리가 이 임피던스 파라미터, 우리 4단자 정수 임피던스 파라미터 Z1는 I1 플러스 Z12 I2, V2는 뭐 Z21 I1 플러스 I1 플러스 Z22. 이거 임피던스 파라미터에서 Z11, Z12, Z22를 4단자 정수 뭐 이렇게 표현했었는데, 이거를 그냥 여기는 전압하고 전류 관계고, 여기 전압하고 전하량 관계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이걸 편의상 어떻게 쓰느냐, 우리가 그냥 P1만의 Q1 플러스 P12의 Q2 쓰는 거고요. 이거는 P21의 Q1 플러스 P22의 Q2를 쓴 거지. 그러니까 P11, P12, P1, P22는 전부 다 뭐예요? 정전 용량 C의 역수가 되는 거죠. 정전 용량 C의 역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문제 나오지만 정전 용량 C의 역수를 엘라선스라, 엘라선스. 그래서 전위 계수의 단위는 정전 용량 C의 역수니까, 정전 용량 C의 역수니까 단위가 뭐예요? 페럿분의 1이죠. 페럿분의 1이죠. 그래서 이걸 엘라선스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이걸 P11만, P12, P21, P22를 다 전위 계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위 계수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예요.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건 뭐냐? 전위 계수의 성질이야. 전위 계수의 성질. 여기서 P11, P22 첨자 같잖아요. 첨자 같은 걸 다 통틀어서 PRR은 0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P11하고 P22는 0보다 큰 거예요. 그 다음에 P12나 21은 같아요. 그래서 첨자를 바꾸는 거 PRS나 PSR은 같은데 이건 0보다 크거나 같지.
P11은 항상 0보다 크고 P22도 0보다 크고 P12나 21 같았으지 P12나 21은 0보다 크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 PRR하고 PRS가 첨자 같은 것이 첨자가 틀린 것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요. 이 시험에 나오는 거야. 첨자 같은 건 항상 0보다 크고 첨자를 바꿔는 건 서로 같은데 0보다 크거나 같고 첨자 같은 것이 첨자가 틀린 것보다 크거나 같아요. 근데요, 이 같을 때만 따로 물어봐. 같을 때만. 같을 때만 따로 물어봐. 어떻게 표현하냐? 같을 때만. 어? 자, PRR이 PRS랑 같을 때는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도체 첨자가 작은 것이 첨자가 많잖아. 도체 S가 R에 속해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럼 전위 계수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용량계수와 유도계수. 용량계수와 유도계수. 자, 이건 어떤 차원을 걷는 거냐? 우리 전기량 Q가 뭐 전기량 Q가 지금도 얘기했듯이 CV잖아요. 이 차원을 갖는 거예요. 차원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Q1은 C1만 V1 플러스 C1 to V2, Q2는 C21 V1 플러스 C22의 V2 쓰는데 이걸 우리가 뭐라고 쓰느냐? 그냥 Q11 V1 플러스 Q12 V2고요. Q21의 V1, Q22의 V2 쓰는 거죠. 근데 이 용어 자체가 아까 여기서 이 식에서는 P11, P12, P21, P2 첨자가 같거나 틀리거나 전부 다 전위계수라고 표현했지만 여기는 첨자 같은 거 QRR, Q22는 뭐라고 그러냐? 첨자 같은 것을 용량계수, 용량계수. 첨자가 틀린 거 Q12, Q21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 유도계수다 이렇게 이름을 줬어요. 아까 전위계수일 땐 다 네 개를 전위계수, 용량계수와 유도계수 관계에서 첨자 같은 건 용량계수, 첨자가 틀린 건 유도계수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것도 용량계수와 유도계수 성질이 시험에 나오죠. 용량계수와 유도계수의 성질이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자, 첨자 같은 거 QRR. QRR이 뭐야? 0보다 커요. 그러니까 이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지? 아까 첨자 같은 걸 뭐라 했지? 1, 1, 2, 2 이걸 뭐라 써? 그래서 말로 표현하면 뭐야? 용량계수는 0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QRR은 항상 0보다 큰 거야. 용량계수, 그걸 말로 용량계수 항상 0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Q12나 Q21 같아요.
QRS나 QSR은 같은데 이거는 뭐예요? 0보다 작거나 같지. 아까 전위계수일 때는 뭐 0보다 크거나 같은데 0보다 작거나 같아. 이걸 말로 표현하면 뭐야? 유도계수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여기서 용량계수하고 QRR하고 QRS랑 어떤 관계인가? 전위계수일 때는 그냥 첨자 같은 것이 틀린 것보다 크거나 같은데 용량계수 유도계수일 때는 뭐예요? 마이너스 유도계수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같을 때만 따로 물어봐. 같을 때만. 어? 같을 때만 어떻게 표현하냐? 자, 요거 QRR하고 같을 때. 아까 전위계수일 때는 뭐야? 첨자가 작은 것이 많은 거에 속해 있다. 그래서 도체 S가 R에 속해 있다 표현하는데 이거는 뭐야? 첨 반대로 표현해. 자, 도체 R이 첨자가 많은 것이 작은 것에 속해 있어. 아까는 뭐야? 도체 S가 R에 속해 있다. 전위계수일 때는 이거 용량계수와 유도계수일 때는 뭐야? 도체 R이 S에 속해 있다. 이렇게 표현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전위계수 제가 설명을 잘 기억하시면 뭐 웬만한 거 다 풀 수 있는 거고요. 용량계수와 유도계수도 설명이 됐고요. 그러면 콘덴사가 직렬 연결일 때는 어떤 형태로 시험에 나오고요. 콘덴사가 병렬 연결일 때 어떻게 어떤 형태로 시험에 나오는가? 여기에 세 번째로 콘덴사 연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 콘덴사 연결. 자, 첫 번째 직렬 연결. 직렬인데 어떤 형태로 시험에 나오냐면, 자, 여기 C1이라는 콘덴서가 있고요. 여기 C2라는 콘덴서가 있고요. C3라는 콘덴서가 있는데 내압이 V1이야, 내압. 내압이 V2, 내압이 V3. 이건 뭐 내압이라는 건 최고로 견딜 수 있는 전압을 얘기하는 거야. 만약에 여기 C1 콘덴서 내압이 100V다 그러면 이 콘덴서는 100V만 견딜 수 있는 거야. 100V 이상을 가하면 파괴돼 버리고 말죠. 그래서 C1 콘덴서 내압이 V1, C2 콘덴서 내압이 V2, C3 콘덴서 내압이 V3인데 이거를 직렬로 연결하죠. 자, 직렬로 연결하고 전압을 이렇게 서서히 증가시켜요. 그럼 일단 콘덴서 직렬일 때 합성 정전 용량은 뭐야? 콘덴서 직렬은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니까 C1분의 1 플러스 C2분의 1 이것을 역수취하면 콘덴서 뭐 직렬 연결일 때 합성 정전 용량 구하는 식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합성 정전 용량 구하는 식이고요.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말이야. 우리가 저항 직렬일 때 뭐요? 전류 일정, 저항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 그런 설명도 썼잖아요. 근데 콘덴사 직렬일 땐 전류 일정하다 그런 표현을 안 써. 우리가 전류가 R분의 V도 있지만, 전류가 뭐죠? T분의 Q가 되잖아요. 그래서 콘덴사 직렬일 땐 전류 일정하다 그런 표현을 안 쓰고요. 요거 축적되는 전하량이 일정하다 이런 표현을 써. 축적되는 전하량 일정해. 뭔 얘기냐면 여기 1쿨롱이 축적되면 1, 1, 2, 2, 2, 3, 3, 3 같은 양의 전하가 계속 축적돼 나가요. 어? 그렇게 되고요. 축적된 전하량이 일정해. 그래서 먼저 최초로 파괴되는 콘덴서가 최초로 파괴되는 콘덴서라면 이거 뭐야? 축적되는 전하량이 일정하니까 이게 제일 쉽게 푸는 방법이 전하량을 구하세요. Q2가 C2V2, Q3가 뭐야? C3V3 구해서 이걸 뭐야? 1쿨롱, 뭐 여기도 1쿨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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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2 같은 양의 전하가 축적되니까 이렇게 비교해서 Q1과 Q2와 Q3를 비교해서 축적되는 전하량이 작은 것이 제일 먼저 파괴되겠죠. 전하량이 작을 때 먼저 파괴되겠죠. 만약에 Q1이 제일 작다 그러면 뭐야? C1이 제일 먼저 파괴되겠죠. 이게 제일 쉬운 식이야. 직렬 연결해서 최초로 파괴되는 콘덴서거라 그러면 Q1과 Q2와 Q3 구해서 제일 먼저 파괴되는 것은 축적되는 전하량이 제일 작은 것이 제일 먼저 파괴된다. 그러면 세 번째로 그러면 뭐야? 전체 내압은 얼마? 전체 내압. 그래서 전압을 서서히 증가시키면 여기 최대 몇 볼트까지 걸 수 있냐 이거죠. 그러면 어디까지 걸 수 있어? 이 최초로 파괴되니까 파괴될 때까지 전압을 걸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전체 전압이 V일 때 파괴될 때 C1이 파괴된 거니까 V1이 어떻게 나온 거야? 전체 전압이 요거 C1분의 1 플러스 C2분의 1 플러스 C3분의 1 V1은 뭐야? C1분의 1에서 나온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전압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 내압은 바로 V1에다가 C1분의 이거 C1분의 1 플러스 C2분의 1 플러스 그래서 이 전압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직렬일 때 최초로 파괴된 콘덴서거나 또는 전체 내압 구하라. 이게 뭐 주종을 이루는 거고요. 그러면 병렬 연결일 때 병렬 연결은 어떤 형태로 시험에 나오냐? 이거 C1이라는 콘덴서가 있고요. 여기 C2라는 콘덴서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전압을 가해. C1이라는 콘덴서 전압 V1 전압을 가하고 이게 V2 전압을 가하고 그 다음에 병렬 연결하는 거예요. 뭐 그럼 첫 번째로 합성 정전 용량은 뭐야? 합성 정전량 콘덴서 병렬은 저항? 뭐 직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는 거니까. 그러면 병렬일 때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전하량은 뭐야? 전하량은 병렬 때 전하량 Q1 플러스 Q2 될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이거 C1, V1, C2, V2 될 거 아니야. 정전 용량 더하고 전하량 더하고요. 그러면 두 번째로 병렬 때 뭐가 일정해? 전압 일정하는 전압 일정할 거 아니야. 전압 V가 뭐예요? V가 C분의 Q잖아요. 그럼 뭐예요? C가 C1 플러스 C2 이거잖아. 그러면 C1 V1 플러스 C2 V2. 이게 병렬일 때 우리가 병렬 연결할 때 전체 전압 구하라. 병렬일 때 전압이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럼 세 번째로 새로운 전기량. 전기량 또는 전하량 같은 얘기인데 만약에 병렬 연결하기 전에 전량은 뭐야? 병렬 연결하기 전에라는 Q1은 뭐야? C1 V1 아니야? 이거는 Q2는 뭐야? 병렬 연결 전량이 C2 뭐야? Q2는. 근데 병렬 연결하고 나서 뭐가 변했어? 전압이 변했잖아. 새로운 전기량 거라 C1 Q1 다시는 C1에다가 이 새로운 전압 곱하고 Q2 다시도 C2에다가 새로운 전압을 곱하면 되겠어요. 그럼 이거는 같이 기억할 거. 자, 병렬 때 전압 일정한데 또 하나 이걸 자, 이런 두 구가 있어. 반지름이 R1이고요. 반지름이 R2고요. 전압 V1, V2인 거를 이런 가느다란 도선으로 연결한다. 자기학에서 이런 표현 나와. 도선으로 연결한다. 접속시킨다. 그럼 무조건 뭐냐? 병렬 연결과 같아. 병렬 연결. 그럼 조금 아까도 있잖아. 병렬일 때 뭐야? C는 C1 플러스 C2, Q2가 Q가 뭐죠?
그러면 병렬 때 뭐가 일정해? 전압이 일정하죠. 자, 이때 전압을 구하라. 가느다란 도선으로 연결될 때 그 전압 구하라. 전압 V. 그냥 결과만 쓸게요. 지금 변수가 R1하고 V1이야. R2, V2야. 우리가 CV, CV일 때 볼트가 하려면 분모가 C가 나눠져야 볼트가 나오겠죠. 여기 변수가 뭐야? 반지름하고 전압이잖아. 반지름하고 전압이잖아. 이게 전압이 볼트가 되려면 분모에 뭐가 와야 돼요? R이 와야 볼트가 될 거 아니야. 이건, 자, 이거는 콘덴서 병렬 때 CV, CV면 C가 들어가고 RV, RV면 R이 들어갈 때 뭐 전압이 되겠어요. 그래서 직렬일 때 두 가지, 병렬 두 가지 형태 시험에 나오는 거 설명드렸고요. 자, 그러면 네 번째로 말이야. 정전용량 계산예가 있죠. 정전용량 계산예. 네 번째로 정전용량 계산예. 이거는 뭐 이거 기억하시면 3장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4장에서 또 나오고요. 6장 가면 또 나와. 이거 엄청 시험 많이 나올 거예요. 자, 네 번째로 정전용량 계산예. 이 정전용량이 뭐야? 정전용량 Q가. C는 뭐야? V분의 Q가 되잖아요. 자, 정전 첫 번째로 고립도 제곱. 이건 그냥 구다 이런 표현 쓰죠. 구일 때 반지름 A인데 요 Q쿨롱에 전하가 있어. 이때 전위가 뭐야? 전위가 4파이 입실론 A분의 Q 볼트 아니에요. 그럼 정전 용량 C가 지금 V분의 Q잖아. V분의 Q. 결국 분모값이 정전 용량이 되는 거지. 4파이 입실론 A. 이게 구일 때 정전 용량이 되는 거죠. 만약에 반구다 그럼 뭐야? 구가 4파이 입실론 A니까 반구면 2파이 입실론 A가 되고, 뭐 진공일 때는 입실론 제로만 쓰면 되겠죠. 그러면 두 번째로 동심구, 동심구. 동심구 속이 빈 건데 말이죠. 자, 이런 구가 있어요. 이런 구가 있어요. 자, 반지름이 여기 A고요. B고요. C가 돼 있다. 자, 요즘에 전위 구하라. 그러면 전위를 어떻게 구하냐면 뭐 적분하고 막 그러는데요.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Q가 돼 있다면 여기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Q가 되고, 이거 다시 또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Q가 되지 될 거 아니야.
그 요점의 전위는 뭐야? 요거 플러스 Q로부터 A 메타 또는 전위에다가 마이너스 Q로부터 B 메타 또는 전위에다가 플러스 Q로부터 C 메타 또는 전위 합이니까 원래 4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플러스 Q, 그 다음에 4파이 입실론 제로 B분의 마이너스 Q, 4파이 입실론 제로 C분의 플러스 Q가 되잖아요. 그 공통인 게 뭐야? 4파이 입실론 제로 Q를 끄집어내면 요걸 요렇게 쓸 수 있겠지. 4파이 입실론 제로를 Q 끄집어내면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이 동심구일 때 전이 되고요. 그러면 동심구일 때 정전 용량과 <laughs> 이 정전 용량은 내구와 외구 사이의 정전 용량 구하라 그 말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A, B 사이의 정전 용량 구하라 그 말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위 구할 때 C까지 들어가지만 정전 용량 구할 때 내구 외구 사이니까 C는 들어가잖아. A, B 사이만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V분의 Q 하면 요거 분자로 가고요. 분모로 오면 되는 거죠. 물론 여기다 분모 분자 AB를 곱하면 4파이 입실론 제로 AB에다가 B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동심구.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원주. 원주 또는 뭐 동축원통 같은 얘기야. 2장에서 말이죠. 무한장 직선일 때 전위가 두가 있었죠. 전위가 무한대 있었고 구간이 나올 때는 뭐 무한대가 아니라 어떤 식 썼었냐? 2파이 입실론 제로 람다에다가 로그 R1 분지 R2 볼트가 됐었어요. 근데 여기는 뭐야? 여기다 뭘 집어넣냐? A, B 집어넣고, 그죠? 그래서 A, B 집어넣는 거야. 이때 정전 용량시가 뭐냐? V분의 Q인데 이건 선전하 밀도 가지고 계속하니까 V분의 선전하 밀도 아니야. 그래서 분모에 있는 게 분자로 가고 자에 있는 게 분모로 오는 거죠. 로그 A 분지 B분의 2파이 입실론 제로 farad per meter. 물론 유전율이 있으면 뭐 입실론만 쓰면 되는 거고요. 이게 1m당 정전 용량, 전하라니까 1m당 정전 용량이고 만약 길이가 나왔다 그러면 뭐예요? 2파이 입실론 L 로그 A 분지 B 단위가 페럿이 되겠죠. 그럼 네 번째로 평행도선. 자, 평행도선 말이죠. 이런 거야, 이런 거. A고요.
평행도선은 원주 두 개가 있는 거야. 두 개가 직렬 연결로 보면 직렬 연결. 그럼 콘덴서 직렬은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지 않은 거니까 요거 저 원주 두 개가 직렬이니까 2로 나눠주면 뭐 나와? 분자가 파이 입실론 남고 로그 원래 A분의 D-1 쓰는데 보통 뭘 쓰냐? 우리 그 전봇대를 전봇대 전선줄 생각하면 전선대 생각하면 이거 A 저 D에 비해서 이 간격에 비해서 반지름 무시할 정도 작잖아. 그래서 무시해버리면 요거만 쓰자. 보통 로그 A 분지 D분의 파이 입실론 요것도 farad per meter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길이가 나오면 길이 곱하면 되겠죠. 파이 입실론 L 로그 A 분지 D farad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다섯 번째로 평판이죠. 평판. 다섯 번째로 평판. 콘덴서 나왔다. 콘덴서는 아무 얘기 없으면 전부 다 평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전속 밀도는 표면 전하 밀도랑 같은 전계랑 어떤 관계 있어? 입실론의 E 이런 관계 있고요. 입실론의 전계는 D분의 V 이런 관계 있잖아. 그럼 전체 전해랑 여기다 뭘 곱한 거야? 면적을 곱한 거니까 입실론 D분의 V에다 면적 곱한 거 아니야. 근데 정전 용량 C가 뭐야? V분의 Q니까 요거 V로 놔주면 D분의 입실론 S가 되는 거죠. 이게 평판일 때, 물론 진공이면 입실론 제로 S가 되는 거죠. 이거 평판일 때, 콘덴서일 때 정전 용량 C가 되겠어. 이거 정전 용량이가 1번이 1번부터 5번까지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장 가면 뭐 4장 유전체니까 입실론 제로에다가 입실론 S가 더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6장 가면 또 나오고요. 엄청 쓸 공식이 되겠어요. 그러면 3장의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콘덴서 축적되는 에너지. 다섯 번째로 콘덴서 에너지가 있어요. 자, 콘덴서 에너지. 뭐 콘덴서 에너지가 뭐예요? 2분의 1. CV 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Q equal CV에서 V는 뭐야? V 대신에 C분의 Q 넣으면 CC 지워주고요. 2C분의. 그러면 이거 2분의 1 CV 제곱을 2분의 1 CV에다가 V 쓸 수 있잖아. 이게 뭐야? CV가 Q잖아. 그래서 2분의 1 그러면 콘덴서 에너지 구하라. 이 공식 쓸 건가? 이 공식 쓸 건가? 이 공식 쓸 건의 문제를 봐야 되겠죠. 이건 뭐야? C하고 V 나올 때죠. 이건 C하고 Q 나올 때죠. 이건 Q하고 V 나올 때죠. 이거 우리가 2장에서 하나 있었지. 2장에서 에너지가 QV 2분의 1 QV는 콘덴서고, 이건 어느 때 뭐야? 2장에서 Q쿨롱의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는 2분의 1이 안 붙이는 거죠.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가 필요한데 Q쿨롱의 전하를 이동할 때 에너지 QV, 콘덴서 에너지는 2분의 1 QV가 되겠지. 그럼 정전 용량시가 유전적 이거 콘덴서일 때 D분의 입실론이 들어가니까 만약에 간격하고 유전율하고 면적 나왔다 그러면 이걸 구해서 놓아도 관계없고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또 분모로 들어가니까 E 입실론 S분의 DQ제곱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러면 힘 구하라, 힘. 작용하는 힘. 힘 F는 어떻게 쓰냐? 원래 이걸 미분하는 거야. 미분한다는 건 결국 나눠준다는 의미죠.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 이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이거 미분하면 이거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크기만 얘기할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결국 뭐야? 뉴턴 얘기했죠. 그럼 이걸 어느 때 쓰냐? 이거는 전압이 일정할 때 쓰는 거야. 이건 어떻게 쓰냐? 전하량 일정할 때 쓰는 거야. 이것도 전압 일정할 때 뭐라? 이게 전압을 이용한 거죠. 전하량 일정할 때 힘 구하라? 뭐 이 공 쓰는 거죠. 근데 뭐 이거는 취사 선택하세요. 여기까지는 취사 선택을 하세요. 좀 공무원 시험 보거나 좀 점수를 좀 많이 맞아 필요 있는 학생들만 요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콘덴서 에너지까지도 3장 다 해서 요것만 정확히 하면 여러분 뭐 점수 맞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3장 요점 정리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